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토바이 기변하고 영상 찍는 건 지금 처음이네요. 그동안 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막 사고도 한번 있었고 그래서 영상을 못 찍었는데 오늘 어쩌다 시간이 돼서 영상을 찍으려고 나왔습니다. 계곡 가요. 선센지라는 계곡을 가고 있고, 우연찮게도 어, 한국 분들 두 분이랑 우리 항상 같이 다니시는 지인 형님 같이 이제 라이딩을 나가게 됐습니다. 아, 며칠 전부터 이렇게 어떻게 이, 연락이 돼가지고, 아, 너무 신기한 일 아닙니까? 예, 중국에서 이렇게 같이 오토바이 취미를 갖고 있는 한국 분들이랑 만난다라는 거. 일단 한국 분들 중에 오토바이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처음 봤어요, 저는. 제가 지금 선두로 지금 가고 있어서 안전 수신호 같은 것도 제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한 팔십삼 킬로미터 남았어요, 선센지 계곡까지. 원래는 종종 방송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 요즘 이게 방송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일이 좀 바빠가지고 요즘에 어, 되게 무료했어요. 오토바이 타는 것도 재미없고, 에이, 중국 친구들이랑 오토바이 타면은 말도 안 통하고, 그러니까 요즘에 너무 재미없었는데 우연찮게 여기 한국 분들이랑 연-, 연결이 돼서, 또 이우랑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 아니에요. 한 이십 분 거리에 사시더라고요. 갖고 같이 이제 오토바이 이제 타보자 이야기가 돼서 이렇게 해서 같이 라이딩 하게 됐습니다. 일단 같은 한국 분들이다 보니까 말이 통하잖아요. 소통이 잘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오토바이 타고 다 같이 지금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 지금 뒤에 다 오시네요. <laughs> 여기 뒤에도. <laughs> 오늘 날씨가 한 삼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엄청 몹시 더워요.
최대한 안전하게 갔다 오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근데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래, 중국에 한국 분들이 많이 사시죠. 근데 오토, 오토바이 이렇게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크게 없어요. 다 차 타고 다니시지. 예, 같은 취미를 가지신 분들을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 저도 그 중전공이라는 카페에다가 글을 올렸었는데, 올린 지가 작년에 올렸는데 요번에 불과 한 일주일 전에 이렇게 연락이 닿아서 이렇게 이제 같이 라이딩을 하게 된 겁니다. 최대한 안전하게 갔다 오려고. 야, 처음에 오토바이 뽑자마자 이틀 만에 역, 역주행 오는 차량과 부딪혀서 사고가 났었거든요. 아, 좀 마음이 많이 아팠죠, 그때는. 네. 근데 이렇게 간간히 오토바이 타다가 진짜 재미없던 찰나에 이렇게 한국 분들이랑 이렇게 연결이 돼서 다시 이제 좀 흥미를 좀 갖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 오늘 첫 라이딩인 만큼 안전하게 조심히 잘 갔다 오는 게 목표인 걸로. 어, 지금 이제 이십칠 분 정도만 가면은, 어, 계곡에 도착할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여기 한국 분 중에 제일 막내, 막내분이 잘 따라오나 안 따라오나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아무래도 도로도 안 좋고 뭐 차들이 한국처럼 뭐 안전하지 못해요, 여기는. 제가 이전에도 방송에서 많이 했었죠, 말씀을. 근데 여기는 그래서 항상 오토바이 타든 차를 타든 방어운전을 해야 됩니다, 여기는.
요번에 이제 알게 된 분들이지만 저보다 한 분은 형님이시고 한 분은 동생이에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친목 도모로 해서 우리 이제 바이크 클럽을 여기 한번 이우에서 한번 만들어서 <laughs> 같이 한번 다녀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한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 가면 도착할 것 같아요. 아, 제일 막내분이 이제 오토바이 배운 지 얼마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속도 맞춰서 간다고 좀 천천히 가고 있어요. 만약에 저나 뭐 이제 앞에 그 형님, 저 먼저 가시는 분 형님이랑 만약에 같이 가신다면은 우리는 벌써 이제 진작에 도착했죠. 막 쏘면서 다니니까. 근데 요번에 알게 된 형님도 그렇고 동생분도 그렇고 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여기 그냥 풍경, 경치 뭐 이런 것들 다 이렇게 보면서 그냥 천천히 유유자적하게 다니시는 분들이라 저희만 앞질러서 가면 뭐합니까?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이면 도착할 것 같아요. 아, 저 오토바이 이거 에스 천 에스알 한 육천 킬로미터대 중고로 갖고 왔어요. 중고로 갖고 와서 지금 한 구천, 삼천 킬로미터 탔어요. 이 삼천 킬로미터는 말 그대로 이 바이크에 대한 적응을 하기 위해서 좀 많이 타고 다녔죠. 그래서 영상을 그래서 못 킨 거예요. 왜냐면 이 오토바이 처음 타는데 음, 서투르게 타고 그러면은 좀 그럴까봐 좀 어느 정도 적응이 되면 그때 영상을 하자 해가지고 지금 삼천 킬로미터 탔으면은 뭐 적응하고도 남았죠. 음, 지금은 이렇게 편안하게 크루즈 컨트롤로 해서 핸들도 놓고 타고 최대한 안전하게 갔다 오려고. 초반에는 뭐 기능도 몰랐는데 뭐. 자, 이제 계곡 입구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항상 물놀이 하는 그 지역으로 가고 있어요. 거기가 사람이 없고 가장 민물이라서 물이 깨끗해요. 뭐 아래도 하류도 깨끗하긴 한데 기왕이면 사람들이 좀 없는 곳에서, 안 놀았던 곳에서 노는 게 좋으니까. 자, 한 구 점 칠 킬로미터 남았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계곡 입구예요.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보이면은 이쪽으로 보면은 이제 계곡이 쫙 연결이 돼 있어요. 이렇게. 주말에는 진짜 사람 미어 터지는데 오늘은 좀 사람이 없네요. 어, 원래 이런 데는 일 박 이 일로 와야지 좋은데 저녁에 고기 구워 먹으면서 술도 먹고 그렇게 놀아야지 좋은데 음, 진짜 급하게 가는 번개 같은 느낌의 취지에서 가는 거라서 번개 취지 그런 느낌이죠.
이제 앞으로 여기 형님들 동생분 해가지고 팀을 더 짜서 만들어서 한 일곱, 여덟 명이서 이렇게 다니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끼리. 아, 앞에 여기가 시-, 선센지라고 하죠. 뭐 신선이 머물다 가는 산이라고 그래서 여기도 별 다섯 개짜리 산이에요. 이쪽도. 중국에서 별 등급으로 산을 측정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도 별 다섯 개짜리 산이라
별이 다섯 다섯 개.
엄청 유명한 산은 맞습니다. 저기 앞이 다 펜션이에요. 왼쪽에 보이는 게. 뭐 일 박 하러 오시는 분들은 뭐 없겠지만 한국 분들 중에 저기서 일 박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약간 풀빌라 같은 그런 느낌인데 여기. 야, 저 산 배경으로. 아, 산이 엄청 아름답습니다. 야, 여기가 주말에 오면 사람이 엄청 많은 곳인데, 야, 평일에는, 야, 저 물 맑은 것 좀 봐요. 이제 좀 이따가 도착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물이 얼마나 맑은지. 야, 사람이 진짜 없다. 어, 지금 계곡에서, 어, 물놀이도 하고, 어, 라면까지 끓여 먹고 지금 이우로 이제 들어가려고 출발했습니다. 이우 들어가서 이제 소주 한잔 하기로 했어요.
형님, 형님 들려요? 어, 어, 제 바로 앞에 그 다음 할리, 이렇게 한국 형님, 한국 동생. 야, 물놀이 한번 하니까 너무 시원하긴 하다. 아, 여기 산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멋있나. 한국에서 오토바이 타는 거랑 이렇게 중국에서 한국 사람들끼리 오토바이 타면서 좋은 경치도 보고 구경도 하고 물놀이도 하고 고기도 구워 먹고, 이게 한국에서 하는 맛이랑 달라요. 해외라서 그런지 몰라도 확실히 느낌이 달라요. 여기서 이우까지 가려면 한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나중에, 어, 진짜 캠핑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한 일 박 이 일이나 이 박 삼 일로 놀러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당일치기로 왔다 가는 거는 사실상 힘들어요. 이렇게 체력적으로 많이 힘이 붙이더라고요. 아, 지금 가는 길인데 내비에서는 저 앞쪽에서부터 지금 비가 온다고 지금 표시가 돼 있어요. 아, 난감합니다. 저는 레인 모드가 있으니까 비 오면 이제 좀 천천히 가면 되는데, 저 할리, <laughs> 할리 타시는 형님이 지금 이제 걱정이네요. 일단 비가 좀 안 오길 바라면서 좀 조심히 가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가면 되는데 그때까지만 비가 좀 안 내렸으면 좋겠네요.
지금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천둥도 치고. 아, 큰일났네 나도. 아, 아니 가다가 번개 맞지 않아요 우리? 아, 무서운데? 지금 그리고 땡기지를 못하겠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야, 비 너무 많이 온다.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 진짜 짜증나. 어디 저기 어디 저쪽 어디에 서 있을까 그러면? 아, 미쳐버리겠네. 와, 씨. 잠깐 들어가요 그냥 우리 저기. 아. 약간 좀 뒤로 와요 형님. 야, 아, 비 너무 많이 맞는데 여기도? 어씨, 여기도 맞고. 뭐야, 비를 막을 수가 없네 여기는. 어, 어, 비 너무 많이 와. 어, 번개쳐 씨. 아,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지금. 지금 원래는 바로 이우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일단 음, 집에 가서 옷을 다 갈아입고 신발까지 갈아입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신발하고 다 젖어가지고 아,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중국 날씨가 이렇습니다. 날씨가 좋다가도 이렇게 갑자기 비가 내리고 갑자기 눈이 내리고 막, 물론 이쪽은 안 그러는데 이쪽은 어쩌다 이래요. 어, 저 물 봐. 이쪽으로 피해야 돼. 우, 우. 막 하늘에선 번개치고 와. 아, 옷이 무거워졌다. 점점 젖어가니까. 아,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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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아이고, 이게 무슨 고생이람. 아, 신발 다 젖고 세탁소에서 어저께 찾아가서 어제 신었는데, 아, 이거 막 물 흘러내리는 거 봐봐. 어우, 차가워. 야, 흠뻑 젖었다. 자, 저 앞에 이제 집이 보여요. 가서 싹 갈아입고 저 택시 타고 나와야죠.
야, 씨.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laughs> 아, 아이고, 비가 와서 그런지 사고난 차들도 보이고. 야, 일단 집에 왔어요. 가서 좀 옷 좀 갈아입고 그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도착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끝.